그 할아버지가 말한 두 번째 충격적인 한마디. 첫 번째 말로도 충격받았는데 두 번째 말은 정말 소름이 돋았습니다. 그분이 제게 하신 말은 넌 언제 죽을 건데 그렇게 살아? 였어요. 순간 머리를 망치로 맞은 것 같았습니다. 저는 그때까지 죽음에 대해 한 번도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. 그냥 영원히 살 것처럼 하루하루를 대충 보내고 있었어요. 그 할아버지는 계속 말씀하셨습니다. 사람들은 시간이 무한하다고 착각해. 그래서 중요하지 않은 일에 평생을 낭비하는 거야. 이 말을 듣고 나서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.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스스로에게 묻기 시작했습니다. 오늘 죽는다면 이 일을 할 것인가? 놀랍게도 제가 하던 일의 팔십 퍼센트가 전혀 중요하지 않다는 걸 깨달았어요. 쓸데없는 걱정, 의미 없는 인간관계, 시간 낭비하는 습관들. 모든 걸 정리했습니다. 그 결과 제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어요. 진짜 중요한 것들에만 집중하니까 성과도 나고 행복해졌고 시간도 여유로워졌습니다. 여러분도 지금 당장 실천해보세요. 오늘 하루 중에 정말 중요한 일이 몇 개나 되는지 세어보세요. 그런데 이 할아버지가 마지막에 하신 말은 더욱 놀라웠습니다. 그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공개하겠습니다.